3자는 자긍심, 자발성, 자기성찰로 가치 추구의 지향적인 의미를 지닌다. 3자의 가치와 의미에서 보면 현대 사회에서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중요한 세 가지 요소로 자긍심, 자발성, 자기성찰이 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개인의 내적 성숙뿐만 아니라 공동체 속에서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각각의 개념이 가지는 가치와 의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1. 자긍심은 긍정적 자아인식의 시작이다. 자긍심은 자존심과 자존감에 상반된 가치와 논의에서 선택한 것으로 자기를 긍정적으로 볼 때 타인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다. 자긍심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에서 출발한다. 이는 자존심과 자존감의 균형 속에서 형성되며 자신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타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로 이어질 수 있다. 자긍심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가진 장점과 능력을 신뢰하며 이를 바탕으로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갖는다. 또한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기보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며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 2. 자발성은 주도적 태도와 능동적 참여로 정리할 수 있다. 자발성은 주도성과 주체성을 강조하는 것으로 학생 주도 교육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를 담고 있다. 자발성은 주도성과 주체성을 강조하는 개념으로 특히 학생 주도 교육이나 자율적인 학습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외부의 강요나 압력이 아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동기를 바탕으로 행동하는 것이 자발성의 핵심이다. 자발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자기주도적 학습과 자기개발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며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성향을 보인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회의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3. 자기성찰은 성장과 혁신의 기회를 갖는다. 자기성찰은 자발성과 자긍심이 너무 지나치면 가져올 수 있는 것을 고려하기도 하였지만 가장 가치 지향에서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는 자기혁신과 타인의 개혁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다. 특별히 자기성찰은 혼자 하기보다는 함께 성찰할 때 더욱 의미가 크다는 것도 실증적으로 엿볼 수 있다. 자기성찰은 자발성과 자긍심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자긍심과 자발성이 지나칠 경우 자만심이나 독선으로 흐를 수 있는데 자기성찰을 통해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다. 또한 자기성찰은 단순한 개인적 반성을 넘어 타인의 의견을 수용하고 협력하는 과정에서 더욱 의미가 깊어진다. 따라서 자기성찰을 통해 개인은 더욱 성숙해지고 공동체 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주도할 수 있다. 자긍심, 자발성, 자기성찰은 개개인의 성장을 돕는 핵심 요소일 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회를 형성하는 데에도 중요한 가치이다. 자긍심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를, 자발성은 능동적인 참여와 주도적인 태도를, 자기성찰은 지속적인 성장과 혁신을 가능하게 한다. 이 세 가지 요소를 균형 있게 발전시킬 때 개인과 사회는 더욱 건강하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자긍심이나 자존감 그리고 자발성에 대하여 점차 강조하고 있지만 개성과 개인의 맞춤형을 강조하는 사회 분위기에서는 자기 성찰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더욱 크다.